Arirang Arirang 아라리요 Arirang 고개를 넘어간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나며 자라고 있는 베개노래
와 자르니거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Arirang
천년의 소리에 대해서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민족과 나라마다 전통문화가 다르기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전통문화란 민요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국의 대표적인 Arirang이란 민요는 역사상의 중요한 자리 잡고 있습니다.
Arirang은 천년을 전해 내려온 한국의 대표적인 민요로 노랫말에는 민족의 삶과 고생이 담겨 있습니다. Arirang의 노랫말에는 사랑, 이별과 어려움, 나라를 지키려는 마음 등으로 인생의 모든 희로애락이 담겨 있습니다. Arirang에서 표현한 내용이 시, 소설, 수필로 쓰여 문학적으로도 그 가치를 발휘할 뿐만 아니라 영화, 드라마, 춤 등으로도 민족의 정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Arirang으로 강원도의 정선 Arirang, 경상도의 밀양 Arirang, 전라도의 진도 Arirang이 있습니다.
정선 Arirang은 슬픈 사랑 이야기를 표현합니다. 반면 밀양 Arirang은 강한 힘을 표시하는데 진도 Arirang은 웃음과 같이 눈물도 묘사한 것입니다.
본초 Arirang 등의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Arirang이라는 단어는 아리, 곱다, 랑은 사랑하는 님이란 의미를 줍니다. 또한 Arirang의 비밀 중에 하나는
혼자서 부르는 것보다 여러 사람들과 불러야 힘이 나는 공동체의 문화재의 특성이 있습니다. Arirang은 전통사회에서 기쁨과 슬픔의 노래였고 노동요의 성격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대에 와서는 올림픽 입증, 국가대표팀, 경기, 응원가 등으로 동합의 노래로 불립니다.
Arirang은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의 상징이라는 점을 인정받아 이천십이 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재로 문화재로 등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바를 결론하자면 Arirang은 한국인들 일상생활에서 깊이 자리 잡았다는 뜻으로 설과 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Arirang이 계속적으로 보존할 수 있도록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